맞아, 사람들이 럭스 싫어하더라. 럭포터 싫어하더라. 유독 럭포터들 중에서 입 터는 애들이 많대. 어, 나도 영상 댓글 보고 알았어. 그런 게 있나? 제가 super flex 보여드리죠. 원소술사 럭스 있지만은 기본 스킨을 써버리는 super flex. 저는 근데 약간 롤 할 때 좀 변칙적인 게 몇 가지 있어요. 일단 럭스 할 때는 Q, E, R 스마트키 빼놓습니다. 이게 옛날부터 습관이어가지고. 럭스 컨트롤 사 라인전에서 이거 좋아요. 우리 팀도 빡친다고요? 우리 팀은 한 명이 빡치지만 상대는 두 명이 빡치잖아. 이득이다 이거지. 어? 어 미안하다 야 진아. 아, 나 더블유 없었구나. 아, 아쉽다. 아, 너무 그 점멸을 이용해서 뭔가 초반에 하고 싶었어. 그게 페인의 요인이다. 어, 나이스! 상대 티모 찢어버리기. 조심하시고. 에코 레벨 육이 아닌데 이거. 어이구 어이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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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육대. 와, 살았네 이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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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리케인 헤리케인 아니 아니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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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많이 남았는디. 이야, 자 너까지? 이야, 야 그럼 큰일 난데 이거? Oh my god. 아싸, 미니언 내가 다 먹어야지. 룰루랄라 룰루랄라 내가 다 먹어야지. <laughs> 음, 달다. 넌 마스크 쓰냐? 난 달기만 하다. 이 너는 너무 인생을 순탄하게 살아서 그래. 나같이 힘들게 살아온 애들은 마스크도 달다.
이 뭔 개소리야!
와! 엄마나 엄마나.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원딜한테 양보하기 위해서 살짝 각도를 Y 위로 오십 도 정도 더 올려가지고 진입 먹게 유도하는 미친 럭포터. 오호! 나이스! 좋아요. <laughs> 나이스!
수천 년 지나
묘자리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 차! Say, 내가 너보다 센데. 얘들아, 라바돈 갈까? <laughs> 나 잘 컸는데. 라바돈 가버릴까? 가시죠 형님. 오케이.
차! 역바체 아십니까? 역시 빠른별이 최고시다. 럭스를 하셨던 빠른별님의 별명이었죠. 역계체 아십니까? 역시 게레니는 체중이 많이 나가신다. 게레니의 대표적 별명이었죠. 와우, 잡아버렸고.
내가 없, 없어져 볼게.
더블유.
하나, 둘, 셋, 얍!
와, 나, 나 사라진 거 뭐야? 차이 맞아라, 개갈라! 오케이! 이게 서포터야, 딜러야? 와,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이거, 얘들아, 큰일 났다. 우리 너무 따로 싸웠다. 각개전투했다, 각개전투. 야! 어, 어, 일단, 일단 와.
Good need for them sleight of hand tricks. So I ignored my good intent.
와! 와, 진짜! 나 짱짱짱 열심히 해줬어, 얘들아.
The doctor on the line.
야, 묶어놨어, 묶어놨어. 아, 아, 초시계 못 썼다. 아. 어, 진짜, 진 개세다. 어, 야, 진. 큰일 났다. 오, 이걸? 와! 내 아들! 야, my 아들, my son, my best friend, my girlfriend, my boyfriend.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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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팀 혼자 못 먹어. 어, 팀 혼자 못 먹어. 팀 혼자서 어떻게 먹어? <laughs> 이걸? 이걸 먹으려고 했다고, 쟤는? <laughs> 야, 나이스! 야, 럭스! 야, 드래곤, 사, 사 드래곤 뺏었어! 아, 나 설마 했다. 진짜, 에이, 말도 안 돼 생각했지. 오케이. 나이스! 진! 어이, 알고 있었냐고, 나의 계획! 오케이, 이거, 이거, 한타, 좋아. 빠져주고. 오케이! 카비바이! 오케이, 럭스 걸어주고. 오케이, 여기서 태어나는 애. 태어나자마자 너는 내 속박 말줄 준비 안 돼 있어? 오케이. 이거, 쉴드 계속 걸어주고. 샤! 끝내버려! 어이, 어이, 뭐냐고! 끝내버리라고! 끝내버려! 뿅! 나이스! 이겼다! 와! 이겼다! 극한의 딜포터였다. 와, 이 맛에 리포, 러포터하지. 전체 사 등이야. 서포터인데 만족하고요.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